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미디어학부 19학번 이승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미디어학부 1호학번 이해담입니다.
안녕하세요. 큐레이터 라온하제에서 홍보 영상을 맡고 있는 17학번 박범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미디어학부 17학번 이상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큐레이터 팀에서 이제 팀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팀장을 하면서 이제 제가 본업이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디자인 일도 같이 병행해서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의 전시회를 이렇게 총괄하는 큐레이터에 대해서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졸업을 하려면 졸업작품이나 논문이나 큐레이터를 해야 되는데 그중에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큐레이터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됐어요.
네, 처음에는 큐레이터 이상윤님의 권유로 큐레이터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그 전까지는 큐레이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제가 미래에 생각하고 있는 방향이랑 잘 맞기도 하고 기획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전시회 자체를 통째로 기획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뭔가 좋은 생각이 들어서 큐레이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 큐레이터 지원할 당시 좀 마케팅을 좀 하고 싶어서 좀 그런 능력을 좀 키우고자 큐레이터에 지원을 했습니다. 왜냐면 큐레이터 지원을 하면은 일단 작가님들이랑 약간 소통을 계속 해야 되고 또 약간 SNS 활동도 되게 적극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마케팅 역량을 좀 잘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큐레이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궁극적으로는 이제 아트 디렉팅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획일적인 어떤 전시회라는 것에 있어서 그 하나의 이제 하나의 브랜딩, 그러니까 brand experience를 이제 사람들한테 주는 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그걸 이제 향후에 이제 뭐 지원을 할 때, 회사 지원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큐레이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시회에서 지향하고 싶은 방향은 사실 저희 큐레이터 팀한테 바라는 것보다는 좀 작가님들이 좀 스트레스를 좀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좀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졸업 전시회를 그동안 이제 많이 가보진 않았어요, 사실. <laughs> 왜냐면 이제 학교를 그렇게 막 외향적으로 다닌 건 아니라서 졸업 전시회를 이제 막 가서 사람들 걸 구경하고 막 이런 걸 못 봤는데, 근데 이제 즐거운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첫 번째로 생각을 했고, 아무래도 고생을 하는 거더라도 자신의 인생에서, 제 대학교 인생에서 마지막 작품을 남기는 거다 보니까 좀 즐거운 방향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큐레이터의 입장에서는 이제 제가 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학교에. 그래서 어느 정도 공정함을 가장 추구하고 싶다. 전시회에서 이제 작품들마다 공정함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일단 전달 사항 같은 거를 최대한 빠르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저를 좀 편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약간 공지 하나만 딱 올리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팀장님들이랑 약간 개인적인 연락을 통해서 계속 그 필요한 부분을 업데이트하고 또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를 하는 식으로 소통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꾸준히 컨택하고 저희가 체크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작가님들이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게 궁금한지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잘 알아야지 저희가 그에 따른 대답도 잘 해드릴 수 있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바로 해결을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해결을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일단 꾸준히 체크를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작가님들도 여기서 조금 도움을 주셔야 돼요. 저희가 계속 여쭤보고 그렇지만 그냥 보시지만 마시고 한번 답장도 가끔씩 해주시고, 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고 싶고 뭐 포스터나 내부 공간 꾸미는 것 같이 디자인적 요소들을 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저는 잡일 같은 것도 잘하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게더타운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전시장 자체를 한번 온라인으로 옮겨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저는 홍보랑 영상을 맡고 있어서 작가님들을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께 인스타랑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전시회를 홍보하고 정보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단 계획 중인 거는 전시회에서 포토존을 운영할 거기 때문에 그 포토존 운영을 하고 작가님들 작품을 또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영상을 잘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 공지를 보시면 이응 하나만 보내주셔도 괜찮으니까 <laughs> 답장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일단 작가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4학년을 마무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자신의 작품을 좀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취업이나 뭐 나중에 뭐 여러 방면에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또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작가님들이 나중에도 잘 될 수 있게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미디어학부 분위기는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는 이제 혼자 뭔가를 하는 거, 혼자 뭔가 열중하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미디어학부 분위기가 되게 그런 좀 뭐랄까 사람을 독립적으로 만드는 그런 느낌이, 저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편견일 수 있긴 하지만 교수님들께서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약간 그런 좀 뉘앙스를 받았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좀 같이 화합하는 거, 그리고 코로나라서 좀 이 시국이 어렵다 보니까 여러모로 이제 행사를 개최하거나 이런 게 어려운 게 있긴 한데 그렇더라도 조금은 이런 게 더 나아졌으면 하는, 왜냐면 이제 제가 연락을 드리거나 그랬을 때 조금 소통이 많이 부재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팀장으로서 이제 여러 곳에 컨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내년도에는 좀 컨택이 원활하게 돼서 여러모로 이제 좀 협력 관계가 잘 구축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다 같이 즐겁고 행복한 2022 졸업전시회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단 한 번뿐인 대학 졸업 전시회인 만큼 열정적으로 참여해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졸업 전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큐레이터 팀도 이제 처음 이런 역할을 맡아보고 좀 많이 부족한 점을 압니다. 그래서 이제 작가님들도 좀 그런 점을 좀 그래서 넓은 마음을 한번 이해해 주시고 많이 부족하더라도 또 욕을 하실 수는 있는데 너무 심하게만 하지 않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학생활을 마무리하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이 저희가 앞으로 진행하는 전시회가 마지막 파티, 학생 신분으로서 마지막 파티라고 생각을 하시고 사회에 나가기 전에 일주일 동안 한번 좀 시원하게 웃고 즐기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한번 같이 즐겨봐요. 네.
이제 졸업전시가 50일 정도 남은 거로 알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큐레이터 팀도 사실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로 박차를 가해서 여러 가지 일을 몰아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이고 이런 큐레이터를 하는 게 처음이고, 저도 이제 이렇게 중재를 하고 어떻게 보면 학생들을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어떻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제 통솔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어떤 걸 다 취합하고 가져간다는 입장에서. 근데 그런 과정이 저도 익숙하진 않다 보니까 이제 여러 이해관계 속에서 학부 사무실이나 학과장님이나 이제 성정 교수님이나 이렇게 해서 그 이해관계 속에서 이끌어가는 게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본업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를 제가 진심으로 부탁드리고요. 진심으로 양해를 부탁드리고 즐거운 졸업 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